네, 이사야 사 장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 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 날에 여호와의 싹이 <clears throat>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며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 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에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clears throat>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clears throat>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는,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 오늘 그날에 처음에 사 장 일 절에 그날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날이 그날이다는 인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날이 그날이면 좋은 거죠. 이 그날이라는 것은 그 삼 장에 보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상태가 나와요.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상태가 아주 굉장히 강력하고 세세하게 나와 있죠. 음, 그래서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는 예루살렘의 심판, 그래서 시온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 음, 그 부분을 쭉 적어 놓고 나서 이제 그날에 일곱 여자가 나와요. 일곱 여자가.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우리의 신랑이 되게 해달라.
여러분들 환란이 오거나 그러면 가정을 중심으로, 가정을 중심으로 남편이 없으면 보호막이 될 수가 없죠. 남편이 없으면 보호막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가장의 역할은 그렇게 중요한데, 이렇게 시대를 살다 보면 가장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어요. 가장들이 오히려 백수가 되고 놀기 좋아하고, 응? 아내를 어떻게 보면 이용하기도 하고 평생 건달처럼 도박이나 술이나, 응? 뭐 이런 오락에 빠져가지고 어, 가사를 돌보지 않고 가정을 돌보지 않고 그렇게 살다가 가는 남편들도 있더라고요. 하여튼. 물론 반면에 그런 아내들도 있어요. 요즘은 보니까 그런 아내들도 있고 이게 아주 극한 상황으로 많이 가는데 요즘은 자녀들이 부모를 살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뉴스에 보면 뉴스에 다 안 나서 그러지 비일비재해요, 진짜. 며칠 전에 여기도 방송이 계속 핸드폰으로 와서 뭔가 그랬더니 승용차 한 대를 찾고 있습니다. 그런 방송이 떴는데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이 지역 어느 지역에서 차량 안에서 사람이 이제 죽었어요. 근데 뭐 보도도 되지 않아. 경찰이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차량 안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그랬는데 뭐 왜 죽었는지는 모르지만 보도가 나오지 않아요. 그런 일들은. 그냥 특별한 거 아니면 보도가 나오지 않는데 물어보니까 그런 일은 너무 흔해요. 이러더라고요. 이제 가장이 어떤 삶에 지쳐버려서 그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도 있고 또 욱하는 마음으로 범죄를 저지르고 그렇게 도망 다니다가 죽기도 하고 하여튼 시대가 예사롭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주변 가까이 뉴스에서 나오는 것이 사건인지 알았더니 이제는 주변 가까이서도 늘 들리는 얘기고 그런 불, 불편한 또 불안한 <clears throat> 불행한 소식들을 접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사는 날이 예사롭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하루하루를 보면 어, 평안이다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은 우리나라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도 하루하루가 이렇게 평화롭거나 그러질 않아요. 오늘 우리가 정말 한 자리에 모여서 같이 식사를 하고 물 한 잔이라도 차 한 잔이라도 마실 수 있는 그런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늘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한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벌어서 <clears throat> 아내, 아내들이 그냥 내가 벌어서 당신을 먹이고 입혀줄 테니까 우리의 신랑이 이름만이라도 우리의 신랑이 되어달라. 그 정도까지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문화 안에서는 신랑이 없으면 굉장히 수치스러운 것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문화가 여기고 있었는데, 오늘 우리가 다 살다가 똑같이 백년해로 하는 경우는 드물죠. 하여튼 이것은 뭐냐면 사는 가운데 오늘 일찍 우리들이 서로 사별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사람들이 의지할 수 있는 어떤 대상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부분들. 자식도 마찬가지고 부모 자식 간에도 남편이나 아내 간에도 남편이 먼저 떠나거나 아내가 먼저 떠나거나 때로는 자식이 또 먼저 떠난 이런 일도 있어요. 하여튼 세상을 사는 것이 오늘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 그렇게 되어지진 않아요. 오늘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한다. 오늘 우리는 이제 심판의 그런 때를 얘기하는 거죠. 사실 심판의 때에, 심판의 때에 오늘 한 남자를 우리가 어, 만나야 되고, 그 한 남자가 일곱 여자가 한 남자가 필요하는 그런 때가 오는데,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오늘 우리가 신부고 예수님이 신랑이라는 입장에서 보면 어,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한 여인이, 한 남자가 일곱 여인들을 데리고 살기는 쉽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들을 신부라고 했을 때 심판의 날에 오늘 우리가 신랑은 한 분밖에 없어요. 신랑. 오늘 어차피 이 세상을 의지할 수 있는 모든 대상은 다 사라지고 우리가 모두가 신부로서 신랑을 맞아야 되는 그런 상황. 오늘 우리의 신랑이 되어주지 않을 때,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어주지 않을 때 우리는 어, 심판의 수치를 당해낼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분이 우리의 신랑이 되지 않을 때 심판의 날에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수치를 당할 뿐만 아니라 소멸까지 당하는 어떤 상황에서 오늘 우리들이 자유롭지 못한 상황으로 가는 거죠. 우리의 생명, 우리의 생명이 자유롭지 못해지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되죠. 하여튼 그날의 여호와의 싹이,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오늘 우리들이 그냥 일상 속에 우리가 묶여서 사는 이 가족 관계들이 남편이나 신랑, 뭐 자녀들의 문제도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종말이 오고 심판이 오고 그럴 때 말세가 가까울 때는 정말 의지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가족이라는 거예요. 가족. 근데 지금 이 시대는 가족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이 돼요. 뭐 어젠가 그저께도 이십 대 딸이 아버지가 꾸중했다고 칼로 아버지를 죽여버렸잖아요. 예. 뭐 아들이 아빠를 죽일 수도 있고 아들이 엄마를 죽였다는 보도가 계속 나왔었는데 아들이 엄마를 죽였다. 그거는 힘의 세력에 의해서 아들 녀석이 못된 아들이 엄마를 연약한 여성이니까 죽일 수 있다. 그냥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이해는 그, 그 힘의 힘의 논리가 이해는 되는데 이십 대 요 어떻게 보면 소녀에서 막 갓 벗어난 이런 자매가 아빠도 이십 대면 아빠도 나이가 많지 않을 텐데 아빠를 죽일 수 있다. 막 이런 그런 일들. 이제는 가족도 서로가 긴장 관계에 있어요. 굉장히 언제 딸이든 아들이든 흉기를 빼들어서 부모를 죽이는 이런 게 이제는 다반사가 됐다. 아주 그냥 예사롭게 뉴스에 나와버려요. 예사롭게. 하여튼 이 그런 날이 와 버렸어요. 그런 날이 와버렸어요. 오늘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고 그 땅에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다. 이제는 가족도 두려워서 어디론가 도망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피할 곳이 유일하다는 것을 알게 돼요. 살아갈수록 피할 곳이 유일하다. 거기는 시온이고 예루살렘이고 산의 높은 곳이고 정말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곳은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곳, 그런 곳이에요. 오늘 그곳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도 또, 어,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 오늘 이 여호와의 싹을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는 거죠. 여호와의 싹으로 표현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의 싹, 우리의 소원에, 소원에 이 움트는 싹이 되시는 분은 소망이 되는 유일한 싹이 되고, 응? 이 소망이 되시는 그런 촉이 되는 그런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그런 시대로 우리가 가고 있다는 거죠. 오늘 주님께서 이제 소원이 되고 싹이 되는 새순이 돼서 이렇게 이제 우리에게 어떤 정말 소망을 주는 그런 역할이 되는 그분이 오늘 어떤 모습으로 오느냐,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을 찾아오시는 거죠. 시온의 딸들을 찾아오셔서 <clears throat> 오늘 실, 신부가 되는, 신부가 되는 그 자격을 부여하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들이 살면서 흘린 모든 피들을 깨끗이 씻기시는 그 역할을 신랑 되신 예수님이 하시는 이제 그날이 오늘인 줄로 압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살아서 숨쉬는 그날. 그래서 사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오늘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다는 것은 여기에 소멸하는 영의 지배를 받는 소멸하는 영, 하나님의 영이 어떤 사람은 아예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우리의 삶은 영원하다 그랬어요. 죽어서도 지옥에서도 영원하고 천국에서도 영원한 거예요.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건데 오늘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완벽하게 잊혀진 존재로 사는 거예요, 사실. 오늘 무기수들이 많이 있잖아요. 사형수들 이런 사람들은 이 교도소에 가보면 잊혀진 사람들이 되어 있더라고요. 살긴 살아있어요, 그 사람들이. 살긴 살아있는데 잊혀진 자들이에요. 가족도 처음에는 한두 번 면회 오고 그랬는데 그 교도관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저 사람들은 아무도 면회를 오지 않는데, 아무도 면회를 오지 않는데 어떻게 저 사람들을 찾아왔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몇 년 동안 저 사람들을 면해온 사람들은 없었어요. 오늘 사형수가 되고 아주 잔혹한 살인으로, 살인의 죄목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처음에는 한두 번 면회 오지만 나중에 가족까지 친구도 다 떠나고 혼자 진짜 외로운 삶을 살아요. 감옥에서. 그 사람들이 죽은 게 아니잖아요. 죽었지만 세상에선 잊혀진 자들이에요. 가족에게도 잊혀졌어요. 오늘 소멸하는 영의, 소멸하는 영의 심판을 받는 자들은 살아있어요. 그러나 지옥에서 완전히 잊혀진 삶을 사는 거죠. 아주 고통스럽고 절박한 삶을 사는 그런 상황으로 끌려져 들어가죠. 오늘 예수님이 정말 수많은 신부들을 만나러 그분이 신랑의 자격으로 오시는데 오늘 오셔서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예복을 빨아주고 우리의 의복을 빨아서 흰 옷으로 만들어주시고 오늘 우리의 죄악된 그런 심령을 깨끗하게 해서 그 피가 손에 피 묻은 손을 다 깨끗하게 씻어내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 그분에게 우리의 몸을 맡겨야 되거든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맡겨서 진짜 맡겨서 성결함을 입지 않으면 오늘 우리가 그날에 일곱 여자들과 같이 정말 이렇게 자기의 자존심도 버리고 애타게 주님 만나려고 하는 그, 그런 의지가 없으면 결국은 다 심판의 대상이 되고 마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자존심이 있고 또 그 자존심 때문에 우리의 속임이 그냥 그대로 유지되고 하나님이 뭐 우리를 어디까지 심판하겠어? 이 정도만 믿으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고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심판 날에 보니까 만만한 건 아니에요. 일곱 여자들이 한 남자를 붙들고 애원한다. 서로가 다 자존심을 다 버리고 아주 그냥 뭐 어쨌든 최악의 상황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오늘 모든 것을 버리고 한 남자에게 집중하는 그런 상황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그래야 되는 상황이죠. 진짜 우리의 자존심, 우리가 가진 어떤 것들 다 내어버리더라도 오직 주님만 나의 신랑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때가 오늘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여호와께서 오 절에 보니까 거하시는 온 시온산 모든 집회 위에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들어 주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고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고 그늘을 짓고 또 폭풍우를 피하는 숨는 곳이 될 것이다. 오늘 진짜 이렇게 해악이 날로 날로 심해지는 이런 시대에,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금도 전구가 켜져 있는데요. 불이 켜져 있어요. 여러분들의 화면이 이렇게 보면 어떤 분은 밝고 어떤 분은 꺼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화면 상태를 이렇게 보다 보면 눈을 계속 깜짝거리게 되는데 아주 밝게 비춰지는 화면이 있어요. 여기 작은 화면 창들에. 어떤 창은 까맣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 스크린을 오래 보면 눈이 망가진다라는 얘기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계속 눈을 깜박거리게 되는데 하여튼 똑바로 <laughs> 뜨고 있으려고 해도 계속 깜박거려요. 어쨌든 빛이 있다는 것은 좋은 거죠. 밝음 속에서 여러분들을 보는 것. 설령 눈을 깜박거린다고 하더라도 어, 너무 밝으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냥 눈도 망가진다 그러는데 어쨌든 어둠보다 밝음이 좋은 거죠. 우리의 삶도 어둠 속에 있는 것보다 빛 가운데 있는 게 좋은 거죠. 이 전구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있다가 더 밝아질 때가 있어요. 어? 전구가 왜 더 밝아지지? 순간 평상시 그 밝기보다 더 밝아지고 나면 바로 끊어지더라고요, 전구가. 수명이 다할 때, 수명이 다하기 전에 잠깐 더 확 밝아졌다가 딱 전구가 나가는 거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오늘 사소한 그런 전구 하나도 오늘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는 날이 그냥 평범한 것 같아도 오늘 우리가 어떤 위기를 닥쳤을 때나, 예? 그랬을 때는 우리가 더 악한 경우에는 발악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가 선한 하나님의 그늘 안에 있을 때는 선을 행하는 그런 은혜로 우리가 더 빛을 발하는 삶을 살 수가 있지 않나 그런 거죠. 오늘 어둠이 짙어지는 세대를 살, 사는데 오늘 우리가 설령 이 세상을 살다가 목숨을 다하는 순간이 오더라도 오늘 우리가 좀 더 빛을 밝히다가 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거죠. 오늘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영광스러운 존재로 그 빛의 밝기가 너무 밝으니까 덮개를 덮을 만큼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 덮여진 장막 안에서 세상과 유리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악한 세력들로부터 보호를 받으면서 오늘 우리가 은혜의 삶을 살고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 순간, 이 순간, 이 순간에도 더욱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여호와의 싹인 나 예수를 더 붙들고 사모하고 오늘 우리가 소멸의 순간에도 더 빛을 발하는 전구와 같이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날에 우리가 심판하는 영의 지배를 받을 것이냐, 소멸하는 영의 지배를 받을 것이냐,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 은혜를 빼앗기지 않고 오늘 내 모든 자존심 다 내려놓고 일곱 여인들처럼 주님을 더 간절히 사모하는, 그래서 말세에 오늘 우리가 수치를 당하는 일이 없는 그런 삶을 사시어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일월을 거의 마감하는 또 한 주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일곱 여인들이 한 남자의 아내들이 되기를 원하는 그런 심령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반드시 이 말세에는 이 환난의 시간을 살아온 우리 모두와 피 묻은 손을 씻어야 되고 정말 죄악된 영혼을 씻어야 되는 순간이 오는데 오늘 우리의 모든 자존심과 거짓된 것들 내려놓고 오직 여호와의 싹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붙들고 갈 수 있도록 이 시간도 말씀으로 열어주셨으니 그 말씀의 양식을 귀히 먹고 힘을 내서 더욱더 사랑으로 합력해서 주님께로 나아가는 역사가 있어지는 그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이름이 여호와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힘을 내서 소망 가운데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찬양하는 거룩한 성일로 주님이 원수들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예배하는 처소들마다 거룩한 장막으로 덮개를 덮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흉악의 어떤 영향도 우리 성도의 가족, 권속 누구에게도 해악을 끼치지 못하도록 주님이 더욱 강권적으로 우리를 주장하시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